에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에코프렌즈 팔 기 에플리의 저는 팀장을 맡은 최혜원.
인플루언서 최수연입니다.
와, 도대체 오늘 저희가 이렇게 만난 이유가 있죠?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모인 이유는 비건 음식 만들어 먹기 챌린지에 도전을 하기 위해 모였는데요. 이번 챌린지 도전을 위해서 사전조사를 해본 결과 육식을 많이 섭취할수록 온실가스 그리고 미세먼지 배출량이 증가한다고 해요. 그리고 일주일 중 단 하루만이라도 육식을 채식으로 바꾼다면 온실가스 배출량의 이십오분의 일만큼을 줄일 수 있다고 해요.
음. 어...
이만큼 채식은 환경적으로도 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그리하여 저희가 이번에 채식 음식 만들어 먹기 챌린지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만들어 볼 음식은 단호박 크림 파스타입니다.
맛있겠다.
저희가 이제 사전 조사를 하면서 이제 네이버 블로그에서 되게 괜찮은 레시피를 발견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블로거분께 허락을 받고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약간 블로그에 있는 레시피와 다르게 우리의 입맛에 맞게 이렇게 약간 변형을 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만들어 볼까요?
만들러 가볼까요?
네.
고고!
좀 걱정이 되는 게 저희 중에 아무도 요리를 잘 하는 사람이 없어요. 수연아, 끓는 물에 넣어줘. 어, 어떻게 제가 이렇게 메인 셰프를 담당하게 됐는지 정말 의문일 정도로 아, 나 얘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네. 오늘 아주 난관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컨셉은 우당탕탕 에플리 식당입니다, 여러분.
대신에 잠깐만요.
위에 <laughs>
어디서 드실 거죠? 여러분 기대하시면 안 돼요.
아, 절대
저희는 요리를 잘하지 않아요.
망한 것 같은데?
어디로?
어, 저희가 오늘 비건 음식을 만들어 봤다라는 정도만.
저희의 챌린지 취지랑 그리고 만드는 과정, 먹는 영상까지 그냥 재밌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뭘 해보면 될까요?
어, 일단 파스타를 먼저 할 거예요.
네. 네.
여기 이렇게 파스타 면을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네.
제가 집에서 이게 쓰던 건데 여기 하단에 보니까 이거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
아.
그러니까 밀 함유가 거의 백 퍼센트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파스타 면에 계란이 들어가는 경우도 가끔 있거든요.
네.
네, 네.
음. 근데 저희는 이제 계란을 사용하지 않는 컨셉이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밀 파스타를 이렇게, 통밀 파스타를 면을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 그래서 얘를 이제 일단 삶아야겠죠?
네.
보통 파스타 면 일 인분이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그, 뭐, 이거 있지 않나요? 이만큼? 무슨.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동전 크기라고 많이들 이렇게 하는데 <laughs> 약간 사람마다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나는 백 원, 너는 오백 원, <laughs> 약간 이런 거?
음. 아, 아.
네.
음.
음, 저희는 오늘 얼마짜리로 할까요?
저희가 이 인분을 만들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오백 원이 낫지 않을까요?
아, 오백 원으로 할까요?
네.
이 정도면 되겠죠?
네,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삶아오세요.
네.
<laughs> 어떻게 삶은지 아시나요?
뜨거운 물에 <laughs> 아닌가요?
<laughs> 수현 씨가 면을 끓이러 간 동안 저는 이제 단호박 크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시피에는 이제 단호박 사분의 일 개랑 어, 이 그러니까 비건 밀크? 저는 이제 오늘은 이거 아몬드 브리즈라는 음료, 우유, 우유? 우유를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유는 아닌데 우유처럼 마시는 아몬드 밀크. 그러면 이제 넣어볼게요. 음, 단호박 반 개, 이게 하나를 다 썬 거니까 이걸 아마 반 개 정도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 많으면 많을수록 마, 맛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와, 너무 많은데? 괜찮을까요? 떨립니다. 잘 되겠죠? 잘 꺼진 거 맞을까요? 이 번 누를게요. 할게요. <laughs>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어떡하지? 다시 가겠습니다. 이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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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한번 볼게요.
네. 오, 네.
냄새, 냄새는 왜 맡으세요?
냄새 너무 좋아. 냄새 너무 좋아.
<laughs> 냄새, 냄새로, 냄새로 요리의 완성도가 판별되는 건가요?
냄새가 너무 좋아. 오, 끝에까지 다 됐어요?
그걸 모르겠어요.
오, 된 것 같은데?
파스타 면을 하는 동안, 완성되는 동안 얘를 해봅시다. 우선 올리브유를 충분히 두를게요. 충분히, 충분히, 충분히 두르고
여기에 뭘 하는 건가요?
이제 이제 그 파스타의 속재료를 이제 요리를 하는 거죠.
음. 음.
어느 정도 열이 올라온 것 같으니까 마늘 편 썬 거랑 양파를 넣어보겠습니다. 양파는 이게 한 개예요. 한 개.
이게 한 개예요?
네, 한 개를 썬 건데 한 개까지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양파를 좋아해요.
그래요? 그럼 많이 넣어드릴게요. 아, 정말 걱정된다, 이 요리. 우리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몰라요.
이제 좀 어느 정도 노릇노릇해졌죠?
네.
여기서 이제 사실 원하는 재료가 있으면 조금 더 넣어도 돼요.
네.
어떤 네, 네.
음, 각자 취향에 따라?
이제 여기에다 크림을, 완성한 크림을 넣을 거예요.
네. 음.
네. 이걸 하면서 보고 농도를 조절하면 돼요. 근데 사실 조금 처음부터 많이 넣을 것 같긴 해요.
음. 약간 한강물 같은데요, 지금은?
그러게요. 큰일 나버렸네. 양파를 좀 더 많이 넣을 걸 그랬어요.
저희 오늘 컨셉이 우당탕탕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강, 한강물 같은 파스타도 먹어볼 수 있는 거죠, 살면서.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퀄리티를 기대하시면 안 돼요.
사람이 어떻게 항상 완벽한 음식만 먹겠습니까?
면 넣으면 쫄아져요.
그쵸? 네. 넣으면 쫄아진대요.
그쵸?
네.
화이팅!
긍정의 힘을 갖고.
<laughs> 화이팅! 면을 넣어볼까요? 이제?
그럴까요? 면을 가져와 볼게요.
네.
면을 가져왔습니다. 짠! 죄송해요.
깜짝이야. 역시 우당탕탕 키친입니다, 여러분.
얘는 버릴게요.
네, 그럼요. 이제 면을 넣어볼까요?
네, 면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 면이 생각보다 많네.
네.
아, 어느 정도 넣어야 되지? 일단은 저, 네, 저는 좀 소심하니까 넣어보고, 넣어보고 하면 되죠.
이만큼? 네, 알겠습니다. 음. 되게 색깔이 샛노란색이에요.
그죠? 블로그에서는 찐 마를 넣으시더라고요.
마요?
마.
마.
네, 마를 넣으, 갈아서, 같이 갈아서 이렇게 넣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더 흰색이었는데, 와.
맛이 되게 기대돼요. 이렇게 샛노란 파스타는 처음 봐가지고.
저도 무슨, 저도 약간 무슨 맛일지 궁금해요. 간을 봐야 되는데. 김이상군?
어? 저요?
<laughs> 김이상군 한번 하실래요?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어때요?
아직 소스가 <laughs> 다 잘 배어들지 않았어요.
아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어느 정도 좀 수습을 해봤어요.
음. 네. 아까보다 훨씬 괜찮아진 것 같아요.
네네. 간을 좀 봐주실래요? 조심조심 뜨거워요.
음!
괜찮아요?
확실히 나아졌어요.
아, 그래요?
어, 확실히 바뀌었어요.
어! 후!
<laughs>
다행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네네 네.
예쁘게 플레이팅을 해볼까요, 그럼?
네, 이거를 끄겠습니다.
네.
준비를 해봤는데 여기도 한번.
어떤가요?
마음이 급하니까 그냥 털어놓게 되네요.
네, 살짝 그렇습니다. 부어!
어, 되게 귀엽다. 그러면은
어떤가요?
혜원 씨 고생 정말 많았습니다.
아, 지금 저 얼굴에 늙음 써있는 거 보이시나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네.
저희 요리 실력이 이렇게 똥이라서 그렇지 어, 만드는 재료와 뭐 이런 방법만 조금, 조금만 알아보면 아주 쉬운 비건 음식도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참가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요리를 못해서 그렇지. 네. 아시죠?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에바!
그러면 에바!
<laughs>
<laughs>